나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시작하는 아침에 만물의 주인이신 아버지께서 나의 주인이심을 먼저 고백합니다. 나를 주님의 뜻대로 인도하시고 소유하시고 만들어 가소서. 나는 오늘 벌어질 일들을 전혀 예측할 수 없습니다. 미래를 아시는 주님께서 나의 앞길을 지키고 보호하소서. 아버지께서 지키시니 오히려 더욱 담대하기 원합니다. 안전만을 생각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주께서 지키시니 오히려 도전하고 모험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 움츠러진 모든 것을 활짝 펴니다. 나의 어깨와 허리, 마음과 영혼까지 새롭게 되었음을 믿으며 선포합니다. 오늘은 주께서 허락하신 새로운 기쁜 날입니다. 주님과 함께하기에 흥미진진하고 즐거운 하루가 될 것을 믿습니다. 담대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려움이 닥쳐도 예수님 때문에 미소 지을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주님으로 인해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나의 존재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